글 쓰는 것도 도 닦아야 돼요. 그게 금방 하루아침에 독자들 간에 대화가 되나? 독자들이 그 글을 보고 감흥이 있어야지 되는 거고, 나는 가끔 책 읽으면 그런 거 생각을 하는데 나름 느낄 독자들은 감정을 느껴야 되는 거라서 글이라는 게 쉽지 않아.
그래도 이렇게 이해해 주신 분을 만나면 참 좋아요. 그리고 어찌 보면은 참 비경제적이거든요. <laughs> 막 노골적으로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셔요. 좀 친하다 싶은데도.
뭐 안 좋게 뭐 얘기할 게 뭐 있어. 다 각자의 나름의 삶인 거야. 자기 방식대로 사는 거지 뭐.
어, 그렇게 이해해주면 얼마나 좋아요. 그리고 사람이 안 좋은 거는 자기 속마음을 얘기 안 하는 게 낫거든요. 근데 나는 뒤끝 없으니까 하면서 콕콕 집어서 얘기하는 사람들 아주 가끔 있어요. 그것도 내가 친하다고 생각한 사람들.
사람들의 나는 언어 속에서 직설적인 건 안 좋다고 생각해. 뒤끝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거는 뒤끝이 있고 없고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나는.
네. 선생님, 음,
사람이 정죄를 할 줄 알아야지 뒤끝 없다고 할 말 못할 말 해놓고 상처받는 사람 생각도 안 하고 그거는 아니거든. 사람이 말 속에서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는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깊은데.
브라더네? 미싱이요.